안녕하세요. 자우리 채널입니다. 오늘은 유월 이십칠일에 발표된 부동산 관련 새 정책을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내용이 어렵고 복잡해 보여도 한마디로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앞으로는 집 사려고 은행에서 돈 빌리는 게 예전보다 훨씬 더 어려워진다는 겁니다. 먼저 수도권에서 집 살 때 빌릴 수 있는 돈이 줄어듭니다. 서울이나 경기도에서 집을 사려면 예전엔 십억, 십이억까지도 가능했지만 이제는 최대 육억까지만 대출됩니다. 젊은 분들이 많이 이용하는 디딤돌 대출도 이억 원까지만 가능하고요. 집을 담보로 생활비를 빌리는 것도 일억 원까지만 된다고 합니다. 그럼 처음 집 사는 사람은 괜찮냐? 그것도 그렇지 않습니다. 이전에는 처음 집 사는 사람은 혜택이 많았는데 이젠 빌릴 수 있는 비율이 줄어들고 집을 산 뒤 여섯 개월 안에 꼭 들어가 살아야 한다고 해요. 전세 놓고 기다리는 건 이제 어려워졌습니다. 그리고 대출 기간도 줄어듭니다. 예전엔 사십 년까지도 나눠 갚을 수 있었지만 이젠 무조건 삼십 년 안에 갚아야 합니다. 이렇게 되면 매달 내는 돈이 많아지겠죠. 집을 여러 채 가진 분들에겐 더 강한 규제가 생겼습니다. 기존 집을 팔지 않으면 새 집을 사려고 돈 빌리는 건 불가능하고요. 예외 없이 일 주택자와 똑같은 조건이 적용됩니다. 전세 대출도 조건이 까다로워졌습니다. 예전엔 계약서만 있으면 대출이 나왔는데 이제는 소유권 이전이 안 된 집은 대출 불가입니다. 또 전세 보증보험도 보증 비율이 더 올라가서 까다로워졌습니다. 마지막으로 신용대출도 내 연소득을 기준으로 제한됩니다. 이젠 내 신용 좋으니까 많이 빌리자는 게 통하지 않아요. 자, 이렇게 보면 어떤 느낌 드시나요? 한마디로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이제는 빚내서 집 사는 시대는 끝났다. 정부는 대출을 조이고 조여서 집값을 더 이상 못 올리게 하고 가계 빚이 늘어나는 걸 막으려고 하는 겁니다. 혹시 자녀나 손주가 집 살 계획이 있다면 이 정책 내용 꼭 알려주세요. 계약부터 하고 나중에 대출이 안 돼서 계약금을 날리는 일 생각보다 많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주변 분들에게도 꼭 공유해주세요. 자우리 채널은 어르신들과 함께 세상 돌아가는 소식을 쉽게 정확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